안녕하세요. 방울아씨입니다. 오늘은 2024년 계묘년 말띠 운세 1, 2월 운세 말씀드릴게요. 먼저 23세 임오생. 이분들은 나이에 비해 어른스럽다. 철이 좀 빨리 들었다. 그리고 항상 겸손한 성격이신데 1, 2월에는 시비나 다툼수를 조심해라. 그리고 말을 좀 조심해라. 아껴라. 그리고 건강운 쪽으로는 위쪽으로 조금 관리를 해주세요. 그리고 35세 경오생. 이분들 매매 이쪽, 매매운 쪽으로 너무 좋아요. 그리고 부동산 쪽으로 문서운이 들어와 있다. 그리고 가려던 곳 이쪽 방향이 지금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다. 그리고 건강 쪽으로는 무난하고 여자분들은 저기 자궁 쪽 이쪽으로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남자분들은 전립선 아니면 치질 이쪽으로 관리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47세 우리 무오생, 이분들은 서서히 풀려나가는 형국이다. 고집과 내 아집을 버려라. 그리고 금전운도 서서히 좋아진다. 애정운은 보통이다. 그리고 장 쪽, 폐 쪽, 기관지, 두통, 건강에 먼저 신경을 쓰셔라. 건강이 먼저 우선이죠. 돈도 중요하지만. 59세 병오생, 이분들 애정운이 상승한다. 인기가 좋아진다. 건강 쪽으로는 심장, 호흡기 이쪽으로 조금 주의를 하시고요. 그리고 횡재수도 있으나 약간의 구설도 따르겠다. 인기가 많아지다 보면 구설도 생길 수도 있어요. 그리고 71세 우리 갑오생, 이분들은 좀 고집이 굉장히 세셔. 제발 좀 내려놓으셨으면 좋겠어. 아들, 딸들이 하는 말도 좀 챙겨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본인의 고집만 부리지 마시고, 자식들 말도 좀 들어주셔라. 응? 독불장군이다. 응? 나이는 있으시지만 아직도 이빨 청춘이다. 응? 신경성 질환에 주의하시고, 이분들은 눈 쪽, 안구, 백내장 이쪽으로 검사가 필요하시다. 다른 쪽으로는 무난하십니다. 응? 우리 말띠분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방울아씨였습니다.